사랑 사랑 천사랑이야 얼쑤.
안녕하세요. 천사랑세계여행 천명주입니다. 어, 제 차는 보다시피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렸거든요. 그 각자 계시는 지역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희 여행사 소개를 잠깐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 따라서 한번 여행사 구경 한번 해볼게요. 저희 천사랑세계여행은 어, 충북 제천에 위치하고 있어요. 충북 제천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보다시피 이렇게 건물 보이시죠? 네. 이렇게 살짝 따라가면 이 층 전체를 쓰고 있고요. 보다시피 이렇게 분홍색으로 약간 여성틱하게 보이기도 하는데 굉장히 외관상으로는 이뻐 보여요. 네. 사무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렇게 대문을 열면 이렇게 여행사 입구답게 팜플렛들이 보이죠? 팜플렛들이 보이고 천천히 올라갑니다. 어, 실질적으로 내방하는 손님들한테는 계단이 있어서 불편한 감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 그리 높은 건물은 아니니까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 천사랑세계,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 저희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자, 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저희 사무실이고요. 사무실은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고객 상담실, 오, 저기 직원들 점심 밥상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이제 직원들 근무하는 장소예요. 근무하는 장소고, 저희는 지금 현재 총, 어, 저까지 총 다섯 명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요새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해서 이렇게 따로 촬영 장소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나중에 혹시라도 뭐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찾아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직원들이 아주 열심히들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인터뷰 한번 잠깐 하겠습니다. 오수진 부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오수진 부장입니다.
아, 여기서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어, 처음부터 했으니까 오 년, 육 년 됐나? 오 년? 벌써 그렇게 됐네요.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 그, 예, 그 일 하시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
음, 고객님들이 제가 열심히 하는 거 알아와 주시고, 작은 이모티콘 선물이든, 작은 따뜻한 커피 뭐 선물이든, 그런 게 전 좋았어요.
감사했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음.
네, 이천이십 년도에도 천사랑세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다음은 그 우리 회사의 김윤정 주임 인터뷰 잠깐 할게요. 김윤정 주임?
어, 네, 안녕하세요.
혹시 그 사회적 기업 여행사에서 일을 하는데 어떤 감회가 드나요?
음, 저희가 이제 뭐 다른 기업하고 틀리게 사회적 기업으로서 뭐 취약계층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여행적인 면에서 특별한 혜택을 조금 드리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 뿌듯함을 느끼고요.
그 일 하시면서 그 좋았던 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일단 좋았던 점은 저희가 여행이다 보니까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더 젊고 또 에너지가 넘치는 일을 하고 있어서 어, 저 또한 어, 건강해지고 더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박연정 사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 집은 근처에 있지만 그래도 워킹맘으로서 조금 힘들 텐데 워킹맘으로서 직장 생활 어떤지 잠깐만 얘기해 주세요.
네. 아, 어, 뭐, 오랜만에 이제 이렇게 일을 하게 됐는데, 뭐, 그래도 처음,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일을 시작했는데, 그래도 가족 같은 분위기로 많이들 도와주셔서, 음, 편하게 일할 수 있었고, 일단은 뭐, 이렇게 여행 관련해서 일을 하면서 뭔가 저도 지식을 얻게 되고 해서 너무 좋고 뿌듯합니다.
자, 이제 우리 회사의 막내한테 갑니다. 막내한테는 조금, 음, 어이구, 네, 어, 굉장히 굉장히 공손하고 예의 바른 친구입니다. 네, 그리고 네, 네.
많이 놀라셨죠? 네네. 네네.
티비에도 그 자주 출연을 하고요. 네.
밥을 먹을 때 뭐 어디에 뭐가 좋고 이런 걸 모르잖아요. 근데 해설사분이 같이 그 설명을 해주니까 너무 이해하기도 쉬웠고.
네.
네.
막내한테는 그 회사에 바라는 점?
어, 바라는 점.
네, 그런 거 한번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바라는 점, 바라는 점.
네.
네. 바라는 점이란, 어, 제가 여기 너무 그, 가족 같은 분위기라서 다, 어 하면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저희가 틈만 나면, 음, 회식을 해요. <laughs> 그래서 회식을 조금 덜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다이어트를 하는 중인데, 지금은 여기 와서 한 칠 킬로그램 정도 쪘다는 그런 느낌. 저 힘들어서 미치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들 저 좀 살려주세요. 네네. 네. 음, 네네.
지금까지 천사랑세계여행 직원들 인터뷰였고요. 항상 즐겁고 행복한 여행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천사랑세계여행 항상 사랑해주세요.
세계여행 어때요? 사랑 사랑 천사랑이야. 얼쑤.